우리는 지금 한반도의 형성 과정과 함께 다양한 시대의 암석을 살펴볼 수 있는 곳을 향해 가고 있어요.
저희는 지금 한탄강 지질공원에 와 있습니다.
여기는 그중에 대표하는 임진강 주상절리입니다.
자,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?
그럼 함께 가보실까요?
주상절리는 용암이 식으면서 생기는 특이한 지질 구조인데요. 수 킬로미터에 걸쳐 형성된 사각형, 팔각형의 긴 기둥 모양을 이루고 있답니다. 약 50에서 13만 년 전 강원도 일원에서 수차례 용암 분출이 있었다고 해요. 그때 분출된 용암이 여기까지 흘러내려와 굳으면서 임진강 주변에 현무암 주상절리가 만들어진 거예요.
주상절리는 화산에 의해 만들어진 거래.
와, 병풍처럼 쫙 펼쳐져 있으니까 멋지다.
와, 이거 보세요. 물이 되게 맑아요. 물고기도 있고 되게 신기한 게 되게 많아요. 으! 아, 터졌어.
임진강과 한탄강이 만나는 곳부터 북쪽 수킬로미터에 걸쳐 높이 약 25m, 길이 약 2km에 달하는 아름다운 주상절리가 병풍처럼 펼쳐져 있는데요. 멋진 풍경 속에 우리나라 지질의 역사가 담겨 있다는 게 신기하고 재밌었어요.